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건호티비의 건호고요. 제가 오늘은 요거 만두 먹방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새우만두고요. 마실 음료수는 제가 좋아하는 알로에 주스 준비를 했습니다. 얼핏 보면 그냥 설탕물에다가 알로에 조각 같은 거 넣어놓은 듯한 모습이지만, 네, 진행해. 말 이제 다 먹을 때까지 안 할 겁니다.
락방 먹방이었습니다. 아, 오늘 먹는데 말 안 하고 찍었어요. 확실히 보니까 먹을 때 말하면서 먹으면은 진짜 요만 똑같은 양으로도 집어봐야 한 육 분 안에 끝냈잖아요. 한 말하면서 먹으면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요. 근데 문제인 게 있어요. 영상 분량이 지금 십 분도 안 나오게 생겼어요.
시청 시간도 올려야 되고 그런데 분량이 너무 적다. 분량이 너무 적어요. 분량이 적답니다. 에? 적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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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되지? 상황 가자. 상황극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상황극을 가면 잘 진행할 수 있을 것인가? 누구인가? 아, 일단 상황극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구현됐어요. 얘도 분량이에요. 어, 뭘로 할까요? 여러분, 우주선입니다. 우주선. 음, 피닉스. 우주선보다 더 큰 피닉스가 제목입니다, 여러분. 우주선이 지구로 날아오고 있습니다. 상황극을 시작합니다. 음... 착륙했습니다. 오버 우주선 에이케이 육십사 우주선 에이유 백오십칠 지구 아스 행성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지구에 있는 절세상의 생물들을 채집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베리아를 넘어, 미국을 넘어, 캐나다를 넘어 북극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저기 옆에 북극에 전혀 안 어울리는 저 생명체는 무엇인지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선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고도 높이라. 조종, 조종, 위.
마구마구 저 생물이 지금 우리 우주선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생물이 전 세상의 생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격은 대략 백억 원 정도로 예상합니다. 우주선이 추락합니다. 추락합니다. 먹인 줄 알고 뜯어먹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너무 단단하다고 지금 계속해서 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완벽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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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벽한 착지가 아닙니다. 지금 우주선에 에이아이가 망가지고 있습니다. 우주선 전체 체계가 망가졌습니다. 현재 우주선이 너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좀 그랬죠? 네, 오늘은 어떻게 만두 먹방 재밌게 보셨나요? 마지막 상황극은 그냥 스킵하는 게 좋겠죠? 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촬영 기, 기술. 자, 여러분, 그리고 제 촬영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떨결에 이렇게 소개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침대가 있고요. 옆에 책상, 책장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제 주요 물건들을 이렇게 놓는 것도 있고요. 위엔 제가 그린 그림, 그리고 조금 돌아서 보면은 이렇게 돌아서 제 유치원 졸업사진과 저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메기가 그려져 있는 것 같고요. 제 촬영하는 장소입니다. 굉장히 어, 안 깔끔하죠. 네, 오늘 영상은 스킵하라고 건호티비 스꺼너였습니다.